지금부터 MBC가 취재한 어느 군부대의 성추행 사건 이후 조직적인 은폐와 피해자를 상대로 한 따돌림, 그리고 끝내 피해자가 세상을 등지는 장면을 직접 동영상으로 남기고 삶을 정리한 사건을 집중 보도해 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인권사회, MBC 인권사회팀의 신재용 기자입니다. 함께 취재를 한 저희 MBC 인권사회팀 강나림 선배와 또 김수근 기자, 또 홍익표 기자를 대신해서 제가 수상 소감을 말하게 되는데요. 먼저 좋은 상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어, 개인적으로는 이제 제가 눈물이 많은 편은 아닌데 이번에 거의 울면서 취재를 했던 것 같습니다. 처음에 제보를 받고 이 피해자 부모님과 인터뷰를 하면서 또 어, 피해자 고인이 이제 스스로 삶을 정리하면서 찍은 마지막 동영상을 보고 어떤 형언할 수 없는 그런 감정과 함께 눈물이 밀려 나왔고요. 뭐 기사를 쓰다가도 울고 뭐 통화를 하면서도 울고 또 울었던 기억이 굉장히 많이 남는 그런 취재였습니다. 그 와중에 단 한 가지만 생각을 했습니다. 처음에 그 부모님과 인터뷰하면서 약속했던 이 억울한 죽음을 밝히고 싶다. 그 마음을 가지고 진정성 있게 취재에 임했고요. 어, 어제가 사건이 발생한 지 백오십 일이 되는 날이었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사건을 그 보도를 통해서 공론화시킨 지는 정확히 두 달 정도 지났고요. 하지만, 어, 유가족들은 아직까지, 어, 장례식도 치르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아버님께서는, 어, 이제 시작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. 사건은 아직도 현재 진행형입니다. 끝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상 주셔서 감사합니다.